이 공도 이제 예술구의 하나의 일종이거든요. 이 일적구를 맞춰서 one 쿠션, two 쿠션, 쓰리 쿠션, four 쿠션, 파이브 쿠션, 더 이상도.
네? 말이 돼요? 네, 튕겼다가 또 튕겼다가.
어, 더
우와.
그러면 저 라인을 공이 따라간다는 건가요?
안 돼요.
일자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건가요?
그, 그 있잖아요. 물에 그 돌멩이 던지면 타다닥 하듯이, 예, 그렇게.
아, 비유 좋다.
네, 기대가 됩니다. 오! 오!
한 몇 쿠션 맞았지? 네.
되게 미세하게 딱딱딱.
아, 네네. 이 공은 이제 끌어치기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.
네.
밑에 당점을 밑으로 주면은 공이 백이 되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
네. 뒤로.
쓰리 쿠션 간단하게 치려면은 이 공을 대회전이라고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거든요.
네.
예, 그렇게 돌리지를 않고 바로 뒤를 백을 해가지고 끌어서 득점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.
감독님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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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됐다.
키스는 빼는 각으로 났어.
셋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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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, 브라보.
하나, 됐다.
됐다.
키스는 빼는 각으로 났어?
셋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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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, 브라보.
아, 진짜.
와, 모두가 한 마음으로.